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재활의학회에서 제작하는 재활의학티비 진행하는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재활학회 홍보위원장을 맡고 있는 세브란스 병원 김용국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뇌신경 재활 관련된 이야기 할 텐데 두 분 어, 교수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지성주 교수님, 이후영 교수님 함께 하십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 뇌신경 재활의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랄까요?
네.
한번 이야기를 쭉 해봤고, 오늘은 그 뇌신경 재활의 어떤 대표적 질환 중에 하나죠.
네.
뇌졸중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라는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자, 오늘 이 뇌졸중에 관련된 여러 어, 질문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신경 재활, 그러니까 뇌신경 재활에 가기 전에 뇌신경 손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뇌졸중이라는 건 어떻게 손상되는가?
이제 뇌졸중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갑자기 뇌가 망가져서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말이고, 의학적으로는 뇌혈관 사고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뇌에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는 그 뇌혈관에 이제 생기는 문제인데요. 혈관이 막히거나 아니면 터져서 출혈이 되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혈관이 이제 막혀서 이제 혈액을 공급을 해줘야 할 되는데 그 뇌 영역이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것을 뇌경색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이제 뇌출혈은 뇌혈관이 이제 파열된 곳에 출혈이 일어나면서 해당 부위에 이제 뇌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뇌졸중은 이 뇌경색과 뇌출혈을 아우르는 용어이고 흔히 이제 중풍이라고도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아, 아. 그러면 이제 혈관이라는 것에 문제가 생겼다. 그럼 재활의학과에서는 이게 급한 치료한 이후에 재활이라는 걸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뇌졸중에 후유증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먼저 운동기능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팔다리 마비 또는 팔다리 몸의 위치나 균형 감각, 그런 감각을 처리하는 기능의 손상 어, 때문에 스스로 걷거나 일상생활에서 동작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뇌 손상으로 인해서 생긴 또 팔의 마비, 상지 마비는 대부분 일상생활을 하실 때 예를 들어 연필을 잡는 동작 자체도 손, 팔, 어깨 모든 관절들이 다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일상생활에서 쓰는 동작들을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아.
팔다리나 몸통의 균형 능력이 손상이 되면 흔히 이제 술 취했다고 하거든요. 환자분들이 이렇게 취한 것처럼 몸이 이렇게 저처럼 흐느적 흐느적대고 움직일 때 손이 이렇게 흔들 떨거나 이런 똑바로 걸을 때나 또는 걷다가 방향을 바꾸실 때 몸이 흔들리는데 그거를 견디질 못하시고 휘 돌면서 네, 넘어진다고 하죠.
아, 비틀비틀거리게 되고, 예. 그러니까 밸런스를 못 잡는 거구나. 어.
뇌와 같이 이런 중추신경계 손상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또 근육의 톤이 높아집니다. 긴장이 이렇게 땡땡하게 올라오면서 경직이라는 저희가 이제 보통 얘기하는데 그런 게 발생하게 되고요.
음.
이 경직은 결국은 환자가 이렇게 움직이시려고 할 때 힘이 한쪽에만 부드럽게 이렇게 잘 가는 게 아니고 반대편까지 같이 옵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려고 하는데 뻣뻣해집니다.
아, 그러니까 뻣뻣해진다는 거구나. 아, 아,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데 뭐가 날 붙잡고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이 결국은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되면은 관절들이 다 굳어버리게 되고요.
음,
또 연하장애 같은 경우는 뇌졸중 이후에도 그렇고 또는 만성 아주 시간이 많이 경과된 파킨슨병 환자분이나 또는 치매 환자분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거 뭐 못 먹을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먹다가 사레 들리시거나 아예 기, 기도가 이제 막혀버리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사레 들리는 게 반복되시다 보면 폐렴이 생기는 경우가 아주 흔하고, 또 하나는 사레 들리시면 어떠세요?
아,
기침을 엄청 하시죠?
그렇죠. 괴롭죠.
그걸 근데 한 숟갈 먹을 때마다 기침하시면 어떨까요?
네.
먹기 무섭겠죠.
드실 수가 없죠.
아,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아예 안 먹으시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영양실조가 생기고 전신의 기능은 다 나빠지게 됩니다.
네. 그럼 우리 지 교수님한테 맞아 여쭤보고 싶은 건 배뇨, 배변장애 관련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죠.
네. 아, 예. 뇌졸중, 뇌손상이 생기고 나면 그 방광 기능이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어,
조금만 방광에 소변이 고이면 바로 수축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마려운 느낌이 딱 드시는 거죠. 막 십 분마다 왔다 갔다 왔다 하시는 분도 있고요. 뭐, 뭐 밤에 막 한 열 번 가셨다는 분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 그럼 수면 장애까지 동반이 되면서 그 다음날 컨디션도 아주 나빠지십니다.
그렇겠죠. 음,
또 신경인성 통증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이런 만지는 느낌을 이제 받아들이는 부위도 있는데, 이런 부위에 이제 뇌손상 또는 뇌졸중이 생기면 회복 과정에서, 어, 팔다리 전체가 저리고 찌르고 화끈거리고 누가 만지면은 기분이 굉장히 나쁩니다.
아, 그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예.
배뇨 증상 같이 배변 장애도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어 장애는 어떤 식으로 오는지요?
네, 뇌졸중이 생겨서 이 언어 기능을 담당하는 곳에 이제 뇌 혈관이 막히거나 이제 출혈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언어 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왼쪽 뇌에 이제 뇌졸중이 발생한 환자분들에게 이제 실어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실어증은 이제 뇌졸중으로 인해서 이제 또 어떤 부분이 손상을 입으셨냐에 따라서 다 양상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음. 네.
어, 언어를 뭐 이렇게 이해하는 베르니케 영역이 손상이 된 경우에는 말을 이해를 못 하시니까 뭐 횡설수설하시거나 이치에 맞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보일 수 있고,
다른 얘기하고, 예. 그럼 진짜 다양한 후유증들이 있을 수 있고 이 모든 것에 제 재활이라는 게 또 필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활이라는 건 무조건 빠르게 시작하는 게 좋다.
네네.
예.
네, 이제 그 이제 뇌졸중 후에 어떤 회복 양상이라든지 기능적인 예후에 대해서 국내에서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네.
음.
전국 단위로 한 팔천 명 뇌졸중 환자분들을 이제 발병 초기부터 삼십 개월까지 추적한 어떤 대규모의 뇌졸중 코호트 연구를 진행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결과에 따르면 이제 초기 삼 개월에 가장 뚜렷한 기능 회복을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발병 초기부터 내과적이나 신경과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는 동안에 이제 환자분들이 침상에서 움직이지 못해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합병증을 조기 예방하는 재활이 시작이 되어야 되고, 이제 신경학적으로 안정이 되면 기능 회복을 이제 최대하기 위해서 급성기부터 회복 시기에 따라서 적절한 재활 치료가 이제 제공이 되어야 됩니다.
어. 음.
근데 이제 이 급성기부터 회복 시기에 그 재활 치료가 이 신경학적인 회복기에 도움을 주고 그것이 이제 근력이라든지 여러 기능의 회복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재활을 빨리 시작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아.
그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사실 거기에 대한 이제 각각의 치료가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성주 교수님이 먼저 보행하고 그다음에 연하장애 이 치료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보행장애가 나타나는 원인을 일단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비 때문에 주로 나타나는 건지, 균형 능력이 안 좋은 건지, 또는 파킨슨병처럼 동작을 느리게 하는 것들이 문제인 건지, 그래서 문제를 파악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음. 어.
대부분의 재활의학과 의사 선생님들은 환자가 이런 문제가 있는 원인에 따라서 운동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물리치료 계획을 하게 됩니다. 결국 사용하게 되는 운동 프로그램은 아주 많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마비된 근육이나 관절에 직접 적용하는 관절 가동 범위 운동도 있고요.
음.
또는 근육에 직접 자극을 주는 기능적인 전기 자극 치료도 있고, 또 균형 능력 개선을 위해서는 이 판 위에서 체중 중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체크하고 그걸 좋게 만들어주는 균형 재교육 훈련이라던가, 또는 감각 자극을 주기 위한 전신 진동 자극 훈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음.
결국은 정상 보행 패턴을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재교육 과정이 필요합니다.
음.
어, 일부에서도 살짝 언급했는데 보행재활용 로봇들을 저희가 한 십여 년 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고, 로봇을 활용해서 이런 정상적인 보행 패턴을 아주 반복적으로 훈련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최근에는 이 보행재활 로봇도 아주 형태가 다양해졌습니다.
음.
그래서 환자의 기능 수준에 따라서 그냥 걸터 앉을 수 있는 분들부터 해가지고 스스로 일어서고 걷는 분들도 좀 더 이렇게 단계적으로 어, 보행 로봇의 종류를 바꿔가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원칙은 다 거의 같습니다.
음.
과정 각 단계마다 근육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근육들의 긴, 근력을 최대한 맞춰주고 또 순서를 적당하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을 합니다. 당연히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는 눈 뜨고 앉으실 수 있어야 먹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앉은 자세라든가 목을 똑바로 가눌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훈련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입 안에 있는 근육들의 아까 말씀드린 훈련들, 또 얼음 조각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금씩 삼키는 동작들을 훈련을 하고요. 당연히 이제 차갑기 때문에 온도에 대한 감각 자극 훈련도 같이 됩니다.
아, 아.
예, 어떻게든 최대한 많은 자극을 드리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하고요.
음.
브러싱이라든가 전기자극 치료라든가 또는 뇌자극 치료 같은 것들도 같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어증에 대한 언어치료, 그 다음에 인지장애에 대한 인지재활치료에 대해서 유영 교수님께서 설명을 좀
네.
네.
해주십시오.
언어 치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표준화된 언어 평가를 통해서 장애 상태를 평가한 후에 이제 회복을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치료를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개별적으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뭐 알아듣는 정도를 향상시켜주는 어떤 청각적인 이해에 대한 치료라든지 말 표현에 대한 치료라든지 뭐 읽기 쓰기에 대한 치료, 아니면 멜로디의 어떤 억양을 좋게 호전시켜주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요.
음.
언어 치료와 함께 부가적으로 어떤 자기 자극을 주는 반복적인 경두개 자극술이라든지 전기 자극을 주는 경두개 뭐 직류 자극법 같은 거를 함께 적용을 하면 효과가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어, 있고 현재 활발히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활용이 좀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로도 함께 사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게 제한적으로 어떤 인지장애와 치매에 사용하는 몇 가지 약물이 있어서 언어 치료와 병행할 경우에 이제 치료 효과가 향상이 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뇌를 다치면 가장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네, 인지기능. 네.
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진짜 진짜 아픈 건지 아니면 뭐 얼만큼 아픈 건지 또
맞아요.
네.
어디를 도와야 될지 이게 잘 모르거든요, 보호자들 입장에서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재활을 통해서 개선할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이제 뇌졸중 후에 이제 인지장애 대표적인 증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기 신체를 인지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것들도 포함되고, 뭐 주의력 장애라든지 기억력 장애, 아니면 공간 지각 이런 것들이 떨어지실 수 있고요.
네네.
사람이나 장소나 시간에 대해서도 그런 지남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좀 고차원적으로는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계획 을 좀 체계적으로 세워가지고 효율적으로 이제 실행으로 옮기는 그런 실행 능력이 좀 떨어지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유형의 장애들이 있는데요.
예.
이런 여러 가지 인지 영역 중에서 이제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이제 전체적으로 통칭해서 인지 기능 장애라고 하고, 인지 장애로 인해서 이제 일상생활을 수행하는데 지장이 생기면 그걸 치매라고 부릅니다.
음, 음.
예.
네.
이제 치매 증상이 이제 뇌 영상 검사에서 이제 뇌졸중과 같이 뇌혈관 어, 그런 질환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 그런 증거가 있으면 혈관성 치매라고 이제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이런 혈관성 치매가 이제 알츠하이머병 치매랑 같이 혼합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더러 있고, 그걸 혼합형 치매라고 어, 불립니다.
아, 예.
그래서 인지장애 치료에는 이제 비약물적인 치료와 약물 치료가 있는데요. 비약물적인 치료 중에서는 이제 인지중재 치료라는 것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뭐 기억력, 주의력, 뭐 실행력, 지남력 이런 것들을 훈련을 하는 과제를 이제 재활학과에서 맞춤으로 환자분께 제공을 하면, 그러면 학습지와 같은 종이 형태로 훈련을 할 수 있고, 아니면 가상현실이나 아니면 컴퓨터 프로그램 등을 이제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각각의 인지 기능이 이제 이전보다 좋아지도록 훈련을 하는 것이 목적이고 효과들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어, 인지 기능 상태가 좀 좋으신 이제 상태에 따라서 이제 일상생활 수행에 있어가지고 발생한 특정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치료는 인지 재활 치료라고 하는데요.
네.
그거, 그런 것들도 제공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알츠하이머병 치매를 동반하는 그런 혈관성 치매의 경우 이제 알츠하이머병의 치료에 쓰이는 이제 도네페질과 같은 그런 치매 증상을 완화시키는 치료제를 사용하면 환자분들의 어떤 생존 기간도 연장이 되고 인지 기능이 빠르게 악화가 되거든요.
아. 어. 음.
혼합형 치매의 경우에는 그런 속도를 좀 늦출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내과적으로 이제 약물 치료나 생활 습관 교정을 통해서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에 대한 적극적인 조절이 함께 필요합니다.
우리가 항상 이 재활의학에 있어서의 운동의 뭐 중요성은 백 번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뇌졸중 환자들을 위한 운동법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따로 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뇌졸중 환자분들은 그런데 이제 신체 마비 그리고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인해서 운동 기능이 이제 둔화가 되고 체력이나 심폐 기능이 저하가 되어 계셔서 운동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운동을 하셔야 마비된 기-, 근육과 신경의 어떤 기능 그리고 심장과 폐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마비로 인해서 취약해질 수 있는 어떤 골다공증의 진행 이런 것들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도 운동은 중요합니다.
음.
어, 유산소 운동의 경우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환자분들은 보호자와 함께 보행보조기구와 이제 보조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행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고정식 자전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행이 가능한 환자분들은 이제 걷기나 수영 등 자신에게 맞는 유산소 운동을 선택해서 규칙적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스트레칭이나 유연성 운동은 그런 경직 증상이라든지 그런 걸 완화시키고 관절 가동 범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스스로 하실 수 있는 운동도 있지만 또 보호자 또는 기구를 이용한 운동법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서 계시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 자체, 그걸 이제 기립훈련이라고 하는데요.
네.
기립훈련을 하시는 것 자체만으로도 근력이나 뼈 건강을 잘 유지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운동이 없다고 포기하시지 마시고 재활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사실 그 뇌졸중이라는 그 질환을 한번 앓고 나면 후유증이 워낙 강하잖아요.
네.
뭐 환자 본인도 그렇고 주변에서 지켜보시는 분들이 봐도 그렇고. 그래서 재활이라는 걸 하는데 이게 근데 뭐 한 달하고 두 달하고 뭐 어떤 경우에 일 년을 하고 뭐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사실 저는 중간에서 포기하는 경우도 제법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좀 길게 재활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우리 두 분 선생님께서 좀 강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이렇게 갈 길이 구만리 같이 느껴지실 수 있고 가끔 포기하고 싶으실 때가 있으시겠지만 환자분들의 어떤 상태와 상황을 맞추어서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시는 과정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뇌졸중 환자분들의 어떤 새로운 여정에서 재활의학이라는 어, 의학과 재활의학 선생님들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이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네. 지 교수님은 이런 환자분들, 보호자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건강기능식품들이나 여러 가지 사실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을 많이 이제 추천을 받으십니다. 보호자분들께서는. 근데 저희로서는 어, 약의 효과를 뛰어넘는 건강기능식품은 없다라는 게 결론이고, 절대 그런 음식이나 또는 건강기능식품들을 추천받는다고 해서 드시는 것보다는 적절한 재활치료와 약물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오늘 뇌신경 재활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눠봤는데 저희가, 어, 지금 재활의학티비 진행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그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 재활의학티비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란 말이죠. 재활의학티비 이제 구독해 주시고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한테 좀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많은 정보를 좀 알려드리고 하려고 준비를 했었고요.
음.
뭐 현재 재활의학과에서 치료하고 있는 거의 모든 분야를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뭐 시간이 또 길다면 길지만 짧은 시간인 것 같고, 재활의학과 의사는 여러분과 함께 항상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재활은 희망입니다.
음.
이걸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재활의학 티비를 하면서 재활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재활은 뭔가 대단한 심각한 데미지가 있을 때 뭐 약간 도와주는 것 정도라고 생각했었다면 재활의학 티비를 하고 나서는 재활이 함께 가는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네.
각각의 전문 영역에서 우리 재활의학 선생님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
네.
이게 널리 알려지는데 우리 재활의학 티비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
그런 취지에서 사실 저희가 시작한 거기도 하고.
재활의학 티비 지금까지, 어, 사랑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저희가 오늘은 여기서 끝인사를 드립니다만, 아, 다음에 또 이 재활의학 티비 새로운 모습도 기대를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활의학 티비를 애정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쓰담쓰담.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활의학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